이사야서에 나오는 네 가지의 종의 노래가 있는데 그 첫 번째 종의 노래가 오늘 말씀 이사야 사십이 장입니다. 그 중에서도 아마 가장 유명한 구절을 뽑으라고 한다면 삼 절이지 않겠는가. 잘 아는 내용이죠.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고 진실로 정의를 시행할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갈대, 약하고 등불 그렇게 밝지 않습니다. 거기에다가 그 앞에 상한 갈대, 꺼져가는 등불, 그러면 더욱더 연약하고 볼품없고 금방 끝이 날 것 같은 그런 모습을 상징합니다. 이것은 연약하고 결점투성이인 인생들을 상징하고 있죠. 이런 존재, 보호받아야 하고 치료받아야 하고 회복이 필요한 존재들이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자들, 불행하게도 이 성경이 기록된 그 시대는 이들은 치료받거나 보호받거나 위로받지 못하고 오히려 강한 자들에게, 제국자들에게, 주의자들에게 지배당했고 정복당했고 다스림 받았습니다. 사랑이 필요한 자인데 오히려 그들에게는 혹독한 노역만 주어졌던 것이죠. 힘이 없는 것만 해도 억울한데 거기다가 강한 자들에게 부림을 당했으니 얼마나 억울했겠는가. 바로 그런 자들에게 필요한 게 뭔가 라고 하는 겁니다. 세상은 그들을 부리거나 함부로 사용하는 존재이지만 그런 연약한 자들을 지키고 보호하시고 회복시켜 새롭게 하시는 주님의 은혜, 그가 바로 우리에게 종으로 오신 주, The servant of King, King of Servant. 그분은 왕인데 종으로 오셨다는 겁니다. 그분을 향한 노래, 이게 이제 종의 노래죠. 일 절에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 곧 내가 택한 사람. 우리 주님, 이 땅에 장차 오실 메시아, 그분에 대한 말씀인데 그를 표현할 때 종이다. 내가 택한 사람이다. 우리 인자라고 그럽니다. 인자로 종으로 오셨다. 당시 사람들은 종을 부렸지만 주님은 우리를 섬기러 종으로 오셨다. 이런 걸 우리가 이제 모순이라 그러죠. 어떻게 종은 부린 자지 왕이신 분이 종이 될 수 있느냐? 그건 모순입니다. 그런데 왕이신 그분이 종의 모습으로 오셔서 종의 삶을 통하여 종된 우리들에게 자유를 주시고 치유를 주시고 회복을 주신다. 이것이 바로 종의 노래 속에 들어있는 아름다운 내용들입니다. 그렇게 오시는 주님은 우리들을 위하여 어떤 일을 행하시는가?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즉 그가 이방에 정의를 베푸리라. 영을 주셨다. 새로운 영을 주셔서 새로운 자 삼으시면서 이방에 정의를 베푼다. 제국주의자들에게 공의와 정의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제국주의자들에게는 힘이 정의요 공의였죠. 그들이 정한 법이 정의요 공의였습니다. 약한 자들이 희생당하고 불임당해도 그것을 법으로 정하고 그들이 정한 정의에 의하여 수많은 약자들이 희생을 당했었죠. 누가 애굽이나 앗수르나 메데바사를 보면서 저들이 공의로운 나라다, 정의로운 나라다 그럴 수 있겠습니까? 그럴 수 없는 겁니다. 바로 그런 자들, 약한 자들을 억압하고 부리고 다스리고 마음대로 사-, 사용하다가 그냥 버려버리는, 상한 갈 때 꺼져가는 등불, 꺼, 꺼져가기 때문에 꺼버리고 상했기 때문에 꺾어서 그냥 폐기 처분해버리는 이런 제국주의자들, 약자들을 보고 상한 자들을 보면 먼저 가서 탈취하고 먼저 부리다가 쓸모없으면 버려버리는 그들, 그런 사람들에게 지배받고 있었던 그때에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오실 메시아는 인자시요 종으로 오시지만 전능하신 하나님이실 뿐만 아니라 그분은 공의와 정의로 우리에게 행하시는 분이다 라고 말씀하심으로 희망을 갖게 하십니다. 아모스 오 장 이십사 절 오직 공법을 물같이 정의를 하수같이 흘릴지어다 라고 말을 했는데, 제국주의가 팽배했던 시대 때에 과연 그런 시대가 오겠나, 그런 말씀이 무슨 위로가 되었겠습니까? 육적인 눈으로 보면 현실 불가능한 일이지 않겠습니까? 절대 불가능해 보였을 것입니다. 그런 자들에게 우리 주님은 희망의 메시지를 주십니다. 여러분의 참 친구요, 여러분과 영원히 동행할 참 좋은 분, 친구 되신 분이 오신다 라고 하시죠. 사 절, 그가 세상에 공의를 세울 때가 이를 것이다. 언제, 언제요? 언제 오겠어요? 라고 생각했겠지만 우리가 기록된 성경의 과거를 보니 지나온 세월들에 다 그것이 이루어졌음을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제국주의자들에게 지배를 당하는 사람의 마음속에는 그 제국주의에서 벗어나서 대단한 것을 누리지 않더라도 작은 평화라도 누리고 싶었을 것입니다. 평화, 평화. 큰 평화가 아니라 지배당하지 아니하고 억압당하지 아니하고 내가 일해서 내 것 가지고 살아가는 그런 세상, 지극히 작은 소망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그것을 이루고 살아갔던 평안한 시대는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제국주의자들 때문인가? 궁극적으로는 악한 사탄 때문입니다. 사탄이 사람들의 영혼을 지배하고 그 속에 욕망을 불어넣어서 자신의 수하에 종이 되게 만들어 사람들을 억압하게 만들고 매이게 만들고 자유를 박탈시키고 그렇게 평생 종노릇 하다가 가지 않아야 될 지옥의 길로 가게 만드는 그 악한 사탄이 이 지구 위에 인생들을 부여잡고 있기 때문이죠. 민의가 가장 발달했다고 하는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지금의 우리들에게도 갑질의 문화가 사라지지 아니하고 있는 자들이 더 많은 것을 가져가려고 그러고 기회만 되면 없는 자들의 것을 빼앗아 가려고 하는 것도 그 영혼들 속에 악한 사탄의 영이 들어가 있기 때문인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가진 것을 베푸고 나누고 섬기는 것은 복음 안에서 가능하지 복음 안으로 들어오지 아니하면 불가능한 것이죠. 믿는 척하면서 교회를 다니면서 복음을 지키지 않는 자에게는 진정한 이 주님의 복음의 은혜를 아직까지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섬기는 것처럼 보이지만 진정한 주님의 은혜를 경험한 자라면 가진 것을 가지고 자신이 얻은 많은 것으로 진정한 나눔과 섬김을 이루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될 때 사탄을 짓누르게 될 것이고 주가 우리에게 베푸신 참된 이 소망의 말씀들을 통하여 기뻐하게 될 것인데, 바로 그러한 희망의 메시지를 장차 오실 메시아, 섬기러 오신 우리의 왕이 되시지만 종으로 오신 분을 바라보면서 육 절에는 그분을 빛으로 표현합니다. 나 여호와가 의로 너를 불러선즉 내가 네 손을 잡아 너를 보호하며 너를 세워 백성의 언약과 이방의 빛이 되게 하겠다. 빛이 되게 하겠다. 한평생 보호받은 적도 없고 한평생 사랑받아 본 적이 없는 사람이라면 누군가의 작은 보호나 작은 사랑을 받았을 때 얼마나 감격이 크겠습니까? 제국주의자들에게 약하다는 이유 하나 때문에 지배당하고 탈취당하고 자신의 가진 꿈도 소망도 이루지 못한 채 살아갔던 그 사람들에게 오히려 너희가 세상에 빛이 될 것이다. 너희가 지금은 지배당하고 있지만 너희가 선한 영향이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주십니다. 사실 우리 시대나 이천 년 전, 삼천 년 전, 사천 년 전 그 시대 시대마다 다 나름대로의 문제들은 있어 왔지 않습니까? 지금 우리도 뭐 우리 세상에 참 살만하다라고 그렇게 말하기는 쉽지가 않을 것입니다. 그런 시대이지만 그러더라도 상대적으로 비교해보면 제국주의자들이 살았던 시대 백성들은 얼마나 피폐했겠는가. 정말 그들에게 작은 소망, 밝은 빛 속에서 마음껏 살아갈 수 있는 소망, 그런 소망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자들에게 빛 되신 주님이 오시고 그분의 빛을 받음으로 또 우리가 빛이 될 것이다 말씀하시니 그것이 진정한 소망이요 희망이 되는 거죠. 이것이 바로 새 역사입니다. 새로운 역사. 그래서 오늘 본문에 새 언약이다 그렇게 하셨고, 그분이 주어지는 은혜를 우리는 다 new, 새 것이다 그렇게 붙일 수 있습니다. 구 절에도 말씀하시죠. 보라, 전에 예언한 일이 이미 이루어졌느니라. 이제 내가 새 일을 알리노라. 그 일이 시작되기 전에라도 너희에게 이르노라. 새 일을 선포하고 새로운 것을 주시지만 이전에라도 나는 항상 너희에게 new, 새로운 것을 말했었다. 영적인 눈이 열려서 세상을 바라보며 제국주의가 만연했던 시대, 있는 자의 갑질의 시대에서도 주님은 항상 나눔을 얘기하셨다라고 얘기했죠. 평화를 얘기하셨고 이웃과의 나눔을 얘기하셨고 사람들과의 섬김을 나누신 것은 성경 기록 시대에 존재할 수 없는 메시지였지만 주님은 그때도 그 새로운 메시지를 주심으로 깨닫는 자들이 그런 삶을 살게 하시지 않았습니까? 사탄은 우리에게 새로운 삶을 살 기회를 주지 않습니다. 박탈을 시키죠. 우리의 권리를 박탈시키고 평화를 박탈시키어서 매이게 만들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새로운 삶을 제시하여 주십니다. 복음 속에 들어오게 되어지면 새로운 도전을 하게 되어지죠. 실패하고 좌절하고 우리가 늘 넘어지더라도 거기서 굴복당하거나 일어서지 않는 것이 아니라 또 새롭게 일어서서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있게 만드는 것. 이것이 바로 세상 속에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이고 그것이 바로 새 언약이다. 새 일이다. 주님은 우리에게 새로운 도전과 새로운 힘과 새로운 능력을 더하여 주십니다. 그 새로움으로 인하여 세월이 지나보면 그들이 세상을 바꾼다라고 했습니다. 로마에 고난받고 숨어 살았던 그 볼품없었던 그리스도인들이 로마를 기독교 국가로 바꿀 것이라고 누가 상상이나 했겠냐는 말입니다. 그런데 세월이 지나보니 하나님 그러셨더라는 겁니다. 지금도 동일합니다. 그래서 새로운 노래와 새로운 찬송을 부르는 새로운 백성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십니다. 십 절, 항해하는 자들과 바다 가운데의 만물과 섬들과 거기 사는 사람들아, 여호와께 새 노래로 노래하며 땅 끝에서부터 찬송하라. 새 노래가 있고 새 찬송이 있습니다. 먼 바다조차도 생명이 유무를 떠난 만물들, 섬들조차도 하나님을 찬송하고 찬양하게 될 것이다. 인생들 마찬가지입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 속에 들어오게 될 때 얼마나 새로운 은혜가 우리에게 다가오게 되는가, 이 희망을 갖게 하는 겁니다. 심지어 신체적 장애를 가진 자들도 변화될 것을 말씀하시죠. 십팔 절, 너희 못 듣는 자들아 들으라, 너희 맹인들아 밝히 보라. 신체적으로 장애를 가지고 있는 자들에게도 새로운 역사가 있을 것입니다. 사실 신체적 장애보다 더 심각한 것은 정신적 장애와 영적인 장애이지 않겠습니까? 오늘날 우리 시대 보면 겉으로 볼 때 완벽해 보이는 인생들이 참 많습니다. 공부 잘하고 집안 배경 좋고 잘 배웠고 똑똑하고 뭐 생기기도 잘생겼고 모든 것이, 그래서 우리는 그런 사람들을 뭐 완벽남이다, 완벽녀다, 진짜 대단하다, 그런 식으로 표현들 하면서 모델로 삼아서 나도 저렇게 되고 싶다, 그렇게 하지만 그들의 심령 속에 들어갔을 때에 그들이 보여주는 그 영적인 피폐함, 그들의 정신세계 놀랄 때가 많습니다. 야, 겉으로 볼 땐 정말 괜찮았는데 속을 들여다보니 그런 사람이었나. 실망을 주고 기대를 저버리게 만드는 그런 사람들이 많지 않습니까? 정신세계 때문입니다. 영혼세계 때문입니다. 육체적으로는 잘 됐을지 몰라도 그 정신세계와 영혼세계가 잘못되어졌기 때문에 그들이 보여주고 있는 세상은 결국 부패한 세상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시대 지도자들에게 많이 실망하지 않습니까? 그 속에 진정한 새로운 역사를 이루신 하나님의 은혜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 속에서 나오는 것들은 결국 부정한 일들이 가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세상. 바로 그것을 치유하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죠. 제국주의의 힘이 사람들에게 희망이 아니라는 겁니다. 팍스 로마나가 아니라 에이레네, 당신의 목숨을 버림으로 말미암아, 섬김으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생명을 살려내는 새로운 역사, 그것을 이 제국주의가 만연했던 시대에 이사야는 섬김으로 오시는 우리의 왕이 되신 주님, 종이 되신 그분을 노래하면서 희망을 주고 있습니다.
그분은 사탄에게 혹은 권력자들에게 빼앗겼던 모든 것들을 새롭게 회복하여 주실 것이다 말씀합니다. 이십이 절 이 백성이 도둑 맞으며 탈취를 당하며 다 굴속에 잡히며 옥에 갇히도다. 노략을 당하되 구할 자가 없고 탈취를 당하되 되돌려 주라 말할 자가 없도다. 이스라엘만 그랬겠습니까? 지금도 사탄에게 붙들린 영혼들은 결국 살아가면서 탈취당하고 노략당하고 갇혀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을 구해줄 자가 없습니다. 소위 답이 없는 인생을 살아갑니다. 그리고 착각하고 살죠. 저것을 붙들면 내 삶이 좀 낫겠나 싶어서 그런 욕망을 가지고 살아가 보지만 거기 가봐도 답이 없으니 결국은 영혼들이 피폐한, 환경은 좋아진 것처럼 보이고 경제는 좋아진 것처럼 보이지만 사람들의 영혼은 더 날카로워졌고 더 피폐해졌고 배려가 없고 여유가 없는 그런 삶을 사는 것이 모든 시대의 모습이라 볼 수 있습니다. 그럴 때에 세상에 주지 못하는 답을 우리 주가 주시는 거죠. 매임을 끊고 막힘을 뚫고 무너뜨린 담 밖에 계신 참 좋으신 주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빛을 보고 빛이 되어 살아갈 수 있는 은혜, 우리 시대보다 어쩌면 제국주의자들에게 지배당했던 그 시대 백성들에게 희망이었지만 또 우리에게도 이것이 희망이지 않습니까? 그런 은혜를 주셔서 우리에게는 새벽을 깨울 수 있는 은혜까지 주신 것 감사하면서 오늘 하루도 우리를 빛으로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빛된 삶을 통하여 우리가 작은아마 세상에 작은 희망이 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